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오늘의 린엠일기는 저의 다이아 수급 상황, 이걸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질문을 주시더라고요. 요즘 다이아 잘 버냐고. 저는 항상 똑같습니다. 특별한 게 없다면 한 달에 천오백에서 이천 다이아 사이 수급하고 있어요. 다이아 수급 방법은 항상 똑같습니다. 부캐 본캐, 오만이랑 던전 최대한 돌려서 할파스, 충전석, 파템 이 세 개 위주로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고, 그리고 가끔 가다가 영웅학세 나오면 이렇게 하고 있고, 그래서 지금 수급 상황이 어떤지 계정별로 하나씩 보려고 합니다. 일단 일 번 타자로 기르 사썸 뇌신 계정인데, 이 계정 같은 경우는 약간의 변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일만 다이아 이상 갖게 됐는데요. 정산을 안 눌렀기 때문에 지금 내 캐릭에는 없고 거래소에 묶여있는, 일단 서버 거래소에 사천, 그리고 월드 거래소에 팔천삼백 있습니다. 그런데 이건 약간 뽀록이 있었죠. 오림의 흔적이 있었고, 오림의 흔적에서 오악세를 좀 이렇게 했던 그게 있었고, 그리고 원래는 여기에 벨트가 하나 있었어요. 벨트, 오벨트. 제가 오벨트가 운 좋게 좀 빨리 떴어요. 그리고 이걸 판매해버렸죠. 판매하고 슬레이브의 반지를 샀습니다. 이천오백 다이아인가? 그거 주고 샀어요. 여기에 삼천 다이아 이렇게 생겼었는데, 여기 삼천 다이아가 왜 천사백이 됐는지 갑자기 의문이 생기네요. 어디 갔지 다이아? 제가 다이아만 생기면 막 이상한데 막 쓰기 때문에 그래서 일부러 정산을 안 누르는 겁니다. 일종의 안전장치죠. 안전장치. 내 자신을 믿을 수 없어서. 아무튼 처음에 오벨트 만들었고, 그 다음에 오슬반도 또 떠가지고 이거 두 개 팔아서 다이아 수급이 좀 됐던, 좀 운이 좋았던 케이스입니다. 거기에다가 데스나이트의 부츠. 와, 이것도 운이 좋았죠. 파템 두 개 녹템 하나 넣고 돌렸는데 영웅템이 떴죠. 그래서 개뽀록으로 이 다이아가 생겼는데, 쉽게 생긴 다이아는 쉽게 나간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게 무서워서 정산을 안 누르고 있다는 거. 그리고 서버 거래소 쪽은 판매 완료 오십 개에 사천 다이아입니다. 그러니까 있는 거 없는 거 다 팔았다는 거죠. 파템 판매했고, 이때까지만 해도 시세가 좋았네요. 그리고 할파스 모았던 거 다 팔았고, 충전석, 육수정 갑옷. 이제 잡템 같은 거 있잖아요. 저는 잡템 같은 거 그냥 십 다이아에 다 올려놓습니다. 그러면 안 팔리거든요. 안 팔리고 여기에 막 엄청나게 쌓여요. 이 쌓인 것들을 한 번에 질러요. 그 중에서 육 뜬 거 있으면은 이런 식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칠짜리는 너무 띄우기 어렵고, 오짜리는 너무 안 팔리고, 사짜리는 십 다이아에 올리기는 싫고, 그러다 보니까 저는 적당하게 육으로 타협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오만 삼층에서 먹은 거고, 충전석이고, 썬버스트. 썬버스트는 화둥에서 먹었는데, 와, 이거 관련해서 잠깐 이야기가 하고 싶네요. 제가 화둥에서 사냥을 진짜 많이 하거든요.
아시다시피 제가 최상급 각상 만든다고 시간 날 때마다 화둥을 돌려요. 이 캐릭터는 지금 육 개월이 넘었습니다. 그 증거로 각상이 지금 일만 사천 개 정도고 불타버린 상자가 육백팔십이 개 있죠. 아 근데 아무튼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 정도로 화둥을 많이 돌리는데 썬버스트를 저거 딱 한 번 먹어봤어요. 진짜로. 뭐 나오는 게 없습니다. 화둥은 진짜. 그리고 계속 보면은 혹한의 창이고 축대의 두 장이고, 이거 같은 경우는 그때 먹었습니다. 육 주년 이벤트로 파던 몇 배 이벤트 하지 않았습니까? 그때 해적선 보물지도를 좀 먹은 게 있어가지고, 그리고 오만이고 할파스고 홀리스위프트, 그리고 최고급 철, 보석, 뭐 저젤, 칠강부 같은 경우는 이번에 기사단 장비로 바꾸면서 끼고 있던 거 판매한 거고, 그리고 최고급 재료, 고급 재료 이런 거 판매한 것도 있는데 이건 제작해서 판매한 건 아닙니다. 꽤 오랫동안 모은 게 이렇게 쌓여져 있더라고요. 그거 전부 판매한 거예요. 그리고 기본 재료도 아직 팔리긴 팔리더라고요. 철 오천육백 개 삼십삼 다이아에 팔렸네요. 좋습니다. 할파스 뭐 이렇게 있고, 구대불은 심심해서 질러서 띄운 거고, 그리고 날짜 보시면 아시겠지만 칠월 오일입니다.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날짜가 구월 십사일이거든요. 매달 천오백 다이아 정도 수급했다고 봐야 되는 거죠. 이만 다이아까지는 정산을 하지 않을 생각입니다. 제가 특별히 뭔가를 사고 싶어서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최고 기록에 도전하려고요. 어차피 이 계정은 딱히 목표도 없고 일단 팔십구까지만 달리자 그 생각으로 사냥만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다이아도 그때까지 한번 모아볼 생각입니다. 어디까지 모으는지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뇌신 계정인데요. 여기는 일만 다이아 모으기, 그거를 목표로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육천칠백 다이아 모았는데 일만까지 모을 생각입니다. 일만 되면은 사고 싶은 게 좀 있거든요. 제니스 반지를 좀 사보고 싶어요. 제니스 반지. 아, 이거 지금 누가 판다. 아, 제발 이거 사보고 싶습니다. 언제부터 모았냐면 칠월 이십육일부터 모았습니다. 오늘이 구월 십사일이니까 조금 있으면 두 달 되네요. 조금 있으면. 구수단 이천오백 다이아. 이것 좀 비싸게 팔렸어요. 판매할 생각은 없었거든요. 내가 내 컬렉 넣으려고 띄웠었어요. 그런데 구내신이 하나 더 필요한데 구내신 만들 때까지 일단 좀 비싸게 올려놓자 이렇게 생각하고 올렸는데 팔렸습니다. <laughs> 이천오백이라는 굉장히 비싼 가격에. 참고로 지금 구광풍도 팔고 있거든요. 안 팔리고 있어요 이거. 그리고 충전석, 할파스, 충전석. 아까랑은 좀 느낌이 다르죠. 기르 사섭 계정 같은 경우는 제가 부캐를 안 돌리고 이 계정 같은 경우는 제가 부캐를 엄청 돌리거든요. 그래서 충전석 먹을 때마다 바로바로 올립니다. 저는. 할파스는 천 개 단위로 이렇게 판매하고 있고, 뭐 파템이고 충줌이고, 충전석, 파템, 파템, 충전석, 육자리, 파템, 축젤. 축젤 오만 삼층에서 먹었습니다. 충전석, 파템, 잡템, 그리고 이가더. 이가더는 제가 쓰던 거 팔았습니다. 제가 오가더 했잖아요. 그거 하면서 이가더는 쓰던 거 팔았는데 이것도 좀 비싸게 팔린 느낌이 없잖아 있네요. 구백 다이아. 그리고 할파스, 희귀제작비법서, 물의 숨결. 물의 숨결은 혈레이드에서 먹었어요. 어차피 이 캐릭은 해적셋 그거 할 계획이 없기 때문에 그냥 팔아버렸습니다. 그리고 칠레신, 뭐 할파스, 뭐 기타 등등 쭉 있는데 칠마투는 얼마 전에 그거죠? 얼마 전에 각인 칠마투 띄운 다음에 내가 쓰고 원래 갖고 있던 거 이렇게 판매한 거고, 그리고 할파스, 무관부츠, 충전석 해서 육천칠백인데 지금 판매하고 있는 것도 좀 있거든요. 뭐 이것도 다 팔리고 이차저차 하다 보면은 좀 잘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거는 일만 다이아 모아서 제니스 반지 꼭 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파니섭인데 여기는 제가 방황을 좀 했습니다. 어? 불 뭐야 이거? 아 근데 지금 갑자기 이거 불 보니까 생각난 건데 이거 디자인 진짜 기가 막히게 하지 않았습니까? 거래소의 이 빨간 점 기분이 너무너무 좋아져요. 아 이거 디자인 너무 잘한 것 같아 진짜. 아무튼 정산 내역 보면은 겨우 오백 다이아입니다. 오백 다이아. 여기는 제가 파템 먹으면 연금이랑 러쉬 이런 것 좀 많이 했고, 그리고 할파스 판매가 아예 없죠. 할파스를 아데나로 바꿔서 사용했습니다. 여기 해서 정산 내역이 겨우 오백 다이아인데 제가 이런 말을 했었어요. 이 계정 이번에 클체한다고. 클체는 해야 되는데 다이아는 없고, 그래서 선택한 게 뭐다? 장비를 파는 거죠. 옷을 바나나 구월 들어오자마자 팔았고, 그리고 이것도 팔았습니다. 오금날. 이거는 방금 팔렸네요. 여섯 시 이십팔 분. 이건 방금 팔렸어요. 지금 몇 시냐면 여섯 시 사십사 분이거든요. 방금 전에 팔린 거예요. 린저씨는 시계를 절전 모드로 보죠. 좋습니다. 아무튼 이 계정 같은 경우는 다이아 수급이 형편없는데 장비 팔아서 이번에 클체할 거라는 거. 그런데 지금 금날을 파는 바람에 여기 망토가 없죠. 그래서 마망이라도 좀 사야 되는데 팔마망 천짜리 이게 좀 땡기더라고요. 그런데 칠마망도 사백오십 다이아예요. 꽤 좋은 가격인데 여기서 또 저는 이런 재미를 찾고 싶어지더라고요. 육마망 오십 다이아, 이거 네 개 지르면 칠마망 하나 뜨지 않을까요? <laughs> 진짜로? 저는 뜰 것 같거든요.
그리고 이제 좀 후달리죠? 조금 후달리니까 오마망도 좀 다 사서 육마망을 몇 개 더 만듭시다. 이렇게 다 해도 사백오십 다이아 언더기 때문에 칠마망만 뜨면 됩니다. 제가 왜 다이아가 없는지 아시겠죠? 아, 비각인으로 지르자. 그런데 마망 진짜 오랜만에 지른다. 예전에는 제가 마망 정말 많이 질렀거든요. 그때는 막 칠마망, 팔마망 이렇게 띄워서 다이아 조금씩 남기고 그랬는데 언제부턴가 더럽게 안 떠요. <laughs> 예전엔 어떻게 그렇게 질렀는지 모르겠어. 오마망 열 개인데 여기서 일단 세 개 떠주면 됩니다. 세 개! 재물이었죠? 타이밍 제대로 왔죠? 세븐! 하나. 두 개 떠서 팔마망까지 노려보는 그런 그림 원했는데, 아, 근데 뭔가 계속 아쉬움이 남네요. 아니야, 아니야. 오마망은 지금 그게 아니야. 어? 이거 칠마망 백 다이아는 너무 싼 거 아닌가? 아씨, 이거, 이거 끼워놓을걸. 아, 칠마망 아쉬운 대로 이것라도 한번 질러볼까요? 제발. 팔! 이제 클체가 티켓이 삼천이고 이제 기타 바꾸는 비용이 들어가니까 저는 구천 다이아 정도 있으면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거든요. 앞으로 칠백 다이아만 좀 어떻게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해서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모두들 편안한 밤 보내세요. 감사합니다.